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57장 마음에 가득한 의심을 깨치고, 찬송가 257장입니다. 257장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마음에 가득한 의심을 깨치고 지극히 화평한 마음으로 찬송을 부름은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금이나 은같이 없어질 보배로 속죄함 받은 것 아니요 거룩한 하나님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나 같은 죄인이 용서함 받아서 주 앞에 옳다함 얻음은 확실히 믿기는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아빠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거룩한 천국에 올라간 후에도 넘치는 은혜의 찬송을 기쁘게 부름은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아빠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봅니다. 요한복음 7장 53절부터 8장 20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7장 53절로 8장 20절 말씀입니다. 7장 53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다 각각 집으로 돌아가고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니 백성이 다 나오는지라 앉아서 그들을 가르치시더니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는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바리새인들이 이르되 네가 너를 위하여 증언하니 네 증언이 참되지 아니하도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나를 위해 증언하여도 내 증언이 참되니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너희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이치를 따라 판단하나 나는 아무도 판단하지 아니하노라.
만일 내가 판단하여도 내 판단이 참되니 이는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심이라.
너희 율법에도 두 사람의 증인이 참되다 기록되었으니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자가 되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느니라.
이에 그들이 묻되 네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하고 내 아버지도 알지 못하는도다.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함께요. 이 말씀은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에 헌금함 앞에서 하셨으나 잡는 사람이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러라. 아멘. 지금 오늘 그 본문을 보시면은 여전히 초막절 절기 마지막 날이에요. 그 예수님과 유대인 사이의 그 논쟁은 지금 계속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 예수님은 특별히 오늘 이제 요한복음 8장 이 부분에 들어오면서 그 예수님 빛과 관련해서 예수님 자신이 누구인가, 그리고 예수님은 어떤 사역을 행하시는 분인가 말씀하신데도 여전히 이들은 깨닫지 못하고 계속 예수님을 공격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 오늘 우리가 이제 본 것처럼 첫 번째는 간음 중에 잡힌 그 여인의 내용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 얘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넘어가면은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에 헌금함 앞에서 그랬잖아요. 가르치실 때에 그때에 일어난 사건을 말씀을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을 잠시 요약해 드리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간음하다가 붙잡힌 여인을 용서하신 예수님께서 초막절 기간 동안에 그 성전에 네 개의 촛불을 밝히는 그 의식을 통해서 예수님이 세상에 빛으로 오셨다. 이 부분을 오늘 우리에게 요약해서 말씀해주고 있는 내용이죠. 자, 이제 그 1절부터 이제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 또 두 부류 사람들 나와요. 똑같은 유대인인데 또 이 부류로 딱 나눠지게 됩니다. 첫 번째 어떤 오늘 1절부터 보게 되면은 그 어떤 사람이 나오는가 하면은 진짜 율법을 알고자 하는 사람들, 그 마음이 순수하고 깨끗한 그런 유대인들. 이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에게 율법을 물었을 때에 예수님이 1절 말씀에서 앉으사 그랬습니다. 그 예수님이 거의 이렇게 가르치실 때, 산상수훈 가르칠 때 산에 앉으사 그랬습니다. 거의 앉으셨어요. 예, 앉으셔서 계속 이제 설명을 합니다. 그게 이제 나오는데, 그러자 이제 다른 부류 사람이 등장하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하면은 율법을 자기 유익을 위해서 도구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공격했을 때에 예수님은 조금 전에 앉으셨죠. 근데 6절 말씀에서 몸을 굽히사 그랬어요. 몸을 굽히사 땅에다가 글을 쓰시면서 침묵하세요. 정말 알기를 원하는 사람들에게는 아주 예수님 자비로운 그 마음으로 설명해 주세요. 그런데 의도를 가지고 악한 의도를 가지고 접근하는 사람들에게는 침묵하십니다. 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이때 한 여인을 딱 데리고 나오죠, 그죠? 끌고 나오잖아요. 간음 중에 잡힌 여인을 끌고 나오면서 어떻게 생각하는가 하면은, 이 여인을 가지고 우리가 궁지로 몰아넣으면은 율법에 반대되는 말을 분명히 할 것이다. 이게 생각한 거예요, 이 사람들이. 그러면서 이들이 진짜 하기를 원하는 건 뭐냐면은, 예수는 율법 반대한 사람이다. 율법 반대자로 세우기를 원하면서 지금 이 여인을 끌고 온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들이 지금 행동을 하고 있는 이것이요, 아주 심각한 오류가 있는 거예요. 어떤 오류죠? 어제도 우리가 살펴보았지만은 어제 뭐라 그랬습니까? 그 사람들이 메시아는 베들레헴에서 나와야 되는데, 미가서 5장 2절. 그런데 이 예수는 갈릴리 출신 아니냐? <laughs> 이게 여러분 지금 이게 말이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그러니까 율법도 제대로 알지 못하면서 뭐냐면은 예수는 갈릴리 출신 때문에 메시아가 될 수 없다. 이 황당무계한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것처럼 오늘 본문에도 뭐냐면 여인을 딱 끌고 가 지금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율법이 그렇게 안 가르쳤어요. 예를 들자면 레위기 20장 10절이라든지 아니면은 신명기 22장 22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간음을 했잖아요. 간음하면은 남자도 여자도 같이 끌고 와야 돼요.
그런데 지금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남자를 끌고 왔습니까? 여인만 끌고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예수님께서 정말 이들이 얼마나 무지한 가운데 예수님을 정죄하려고 하는가, 그걸 지금 주님 다 아시죠? 그래서 예수님이 땅바닥에 글을 그냥 계속 쓰신 예수님. 여러분, 이 모습은 어떤 의미일까요? 지금 율법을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도구화하고 있잖아요. 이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땅바닥에 침묵하시면 글을 쓰신다는 것은 손가락으로 돌판에 글을 새기신, 계명을 새기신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 직접 쓰셨다 그랬어요. 그렇잖아요. 십계명. 그 하나님의 아들로서 새 계명 그리고 율법의 완성을 너희의 마음속에 내가 새기겠다. 그럼 새 계명이 뭐죠? 새 계명을 주니 서로 사랑하라. 요한복음 13장 34절. 그리고 율법의 완성 뭐라 그랬습니까? 사랑이다 그랬어요. 이것을 하나님께서 새기겠다 이 말이에요. 자, 이제 조금 넘어가 가지고 여인을 딱 이렇게 세워놨어요. 하고서 여인을 세워놨다는 것은, 따로 딱 세워놨다는 것은, 그리고 막 정죄를 하잖아요. 이건 뭐냐면은 우리는 그냥 뭉긋 때려가지고 의인이라는 거죠. 그때 예수님 어떻게 말씀합니까? 양심을 딱 찌르는 말을 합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사람이 있느냐? 그래, 좋다. 죄 없는 사람 있으면 돌 한번 쳐봐라. 이렇게 말씀한 거예요. 그랬을 때에 자기 영적 실상을 보는 거예요. 지금 양심이 찔렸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 오셔서 아주 강력한 말씀까지 하시니까 얼마나 마음이 찔렸겠습니까? 자신의 영적 실상을 들여다보는 거예요. 적발된 죄를 격렬하게 정죄함으로써 자신의 죄는 발각되지 않는 것처럼 안도했는데, 예수가 자신의 죄를 다 뒤집어 놓으시고 들춰내 버리셨다는 거죠. 어떻게 됐습니까? 한 사람도 치는 사람이 없었어요. 돌을 버리고서 가잖아요. 이제 예수님과 유일하게 여인만 남았습니다. 그러면은 이 여인을 정죄하려고 한다면 정죄할 수 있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죠. 왜? 예수님 죄가 없으니까요. 그 죄 없는 자 치라 그랬잖아요. 예수님만 유일하게 이 여인을 정죄할 수 있어요. 아니, 돌로 칠 수도 있어요. 근데 예수님 어떻게 하죠? 용서하시잖아요. 여러분, 이거는요, 죄에 대한 방임이 아니에요. 그 죄를 문껏 때려서 넘어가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이 무슨 말씀인가 하면, 유월절 어린 양으로서 예수님 자신이 이 여인처럼 죄악 가운데 빠졌어 헤어나오지도 못하고 그 지은 죄가 발각되어지고 그래서 죽음에 대한 공포 가운데 두려움에 떨고 있는 이 죄인들을 위해서 대신 죽으시겠다. 그 뜻이 그 속에 담겨져 있는 거죠. 또 하나, 여인에게 뭐라 그랬죠? 예수님 말씀했습니다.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마라. 지금 너 앞에 서 있는 내가 누구인가를 는 알고, 용서해 준 분이 누구인가를 알고, 내가 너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생명을 줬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이제는 죄를 멀리하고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이걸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대화는 넘어가요. 어디를 넘어가는가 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성전 안에 있는 여인의 뜰이 있잖아요. 여인의 뜰 앞에 이 헌금함이 있는데 헌금함 앞에서 이제 예수님이 또 논쟁을 또 하시는 거예요, 유대인들과. 근데 초막절에 그게 촛대 4개가 있는데 거기에 불을 켜는데 그걸 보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나는 어둠을 밝히는 세상의 빛이다. 그러면서 쭉 말씀하시면서 너희들이 어떤 일의 옳음을 얘기할 때 증인 내세우지 않느냐, 두세 내세우지 않느냐, 나도 증인이 있다. 나의 증인은 너희들은 모르지만 내 아버지가 증인이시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계속해서 말씀해요. 너희들은 내가 어디서 온지 모르지 않느냐. 하물며 어디서 온지도 모르면서 하물며 내가 가야 될 곳, 내가 어디로 가는지 너희들이 어떻게 알겠느냐 하면서 그들 죄를 계속해서 뭡니까? 책망하시면서 그들이 돌아올 기회를 계속해서 주고 계시는 예수님 모습을 오늘 간음한 여인 그리고 성전 촛대 앞에서 헌금함 앞에서 예수님 계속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바리새인들은요, 예수님이 어디서 오셨는지, 막 갈릴리에서 나냐, 이것도 모르는 거예요. 하물며 십자가 죽으심, 부활, 그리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으심, 이것을 모르는 것은 말할 필요도 없는 거죠. 그러나 성령으로 거듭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오늘 본문을 보면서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로 가고 있는 자들인가, 이것을 우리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육체를 따라서 판단하는 세상을 향해서 그들 부류 속에 들어가서 그들처럼 조금 잘못했을 때 지적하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그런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언하고 변호해주는, 용서해주고 사랑하고 새 계명을 세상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예수님 가신 그 길을 따라가는, 그렇게 우리가 오늘 또 다시 한번 우리 마음속으로 확증하는 성령을 따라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시간에 우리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 제가 제목 드리는데요. 정결한 그릇 되게 하소서 기도하시고요. 그리고 지금 코로나 보니까 굉장히 좀 많이 지금 늘어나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우리 성도님들을 지키시고 교회를 지켜 주옵소서. 마지막 세 번째, 오늘 또 예수님 가신 그 길을 따라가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정말 간음 중에 잡힌 여인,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여 또한 아버지 성전의 헌금함 앞에서 정말 아버지 하나님이여 예수님은 세상을 비추시는 생명의 빛 되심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늘 빛된 길로 걸어가셨고, 늘 사랑의 길로 걸어가셨고, 늘 용서하는 길로 걸어가셨고, 늘 새 계명 속으로 걸어가셨고, 늘 율법을 완성하는 사랑의 길을 걸어가셨던 우리 예수님, 정말 오늘 하나님 아버지여 이 간음 중에 잡힌 여인과 하나님 아버지여 이 성전 헌금함 앞에서 하나님의 생명의 빛 밝히는 이 아버지 하나님의 사건을 통하여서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님이 누구인가를 바로 깨달으며 사랑하고 이해하고 용서하고 새 계명 가운데 율법을 완성하며 정말 하나님 아버지여 그런 아버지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예수님 뒤를 따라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자비가 많으신 하나님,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올 한 해도 정말 우리 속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이 마가복음 7장에서 말씀하셨던 음란부터 시작해서 하나님 아버지 살인하고 아버지 하나님의 미워하는 마음, 그리고 아버지 시기하고 질투하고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아버지 하나님의 12가지뿐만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의 머리털보다 더 많은 우리의 모든 죄악들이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계속해서 예수의 보혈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씻겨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기도드리고 합니다. 오 전능하신 하나님, 이 새벽에도 우리가 우리의 죄악을 바라보면서 정말 예수님께서 죄 없는 자 돌로 한번 쳐봐라, 하나님 아버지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에 아무도 양심에 찔려서 하나님 아버지여 돌을 들지 못했던 것처럼, 그 돌이 손에서 떨어져 나갔던 것처럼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손에 있는 이 분노의 돌, 우리 손에 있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아버지 저주의 돌, 이 모든 돌들이 우리 손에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다 떨어져 나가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여 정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심으로 인하여 정말 하나님 이젠 아버지 하나님이여 예수님의 그 아버지 하나님이여 사랑과 하나님 예수님의 그 마음을 본받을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코로나가 하나님 지금 너무나도 많이 심해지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1300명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코로나의 어려움 속에서 우리 아버지 성도님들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회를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자녀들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아버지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붙잡아 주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뒤를 따라가는 아름다운 역사, 아버지 놀라운 역사, 생명의 역사, 구원의 역사, 부활의 역사, 복음의 역사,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다시 한번 결단하면서 우리가 일어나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이 아버지 하나님의 용서하신 예수님, 아버지 새 계명을 가르치신 예수님, 율법을 완성하신 예수님, 하나님 아버지 이 예수님 속에서 거하면서 성령의 역사로 우리 삶 속에 하나님 아버지 온전히 복음이 충만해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시고, 이 새벽에 하나님 아버지 나오셔서 정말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우리 성도님들 만나 주시옵시고 응답해 주시옵시고, 주님께서 기억하시는 그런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은총을 허락해 주시기를 하나님 간절히 기도드리고 합니다. 주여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 주님이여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가 아버지 보좌에 상달되는 기도가 되게 하시고, 주님이 기억하시는 기도가 되게 하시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기도가 되게 하시고, 주님이 받으시는 기도가 되게 하시고, 이 기도가 하나님의 보좌 앞까지 상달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